지금부터 GPS와 함께하는 초등 온라인 체육 수업 표현 2차시 리듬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동화책 2권이 되겠습니다. 학습 목표: 다양한 리듬놀이를 통해 리듬감을 키워보자 입니다. 핵심 개념: 신체 리듬이란 일정한 규칙에 따라 반복되는 움직임을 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체 리듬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활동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간단한 책을 이용해 가지고 리듬감을 익힐 수 있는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런 책 2권 또는 3권, 5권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춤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리듬을 익힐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준비한 책 2권 있죠? 이 2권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책을 앞에다 두고 가지런히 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오른발부터 두 번씩 책을 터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텝을 하는 방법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씩 번갈아 가면서 밟기. 그럼 16박자 동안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함께 다 잘 따라해 보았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스텝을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 아시겠나요? 자, 이거를 16박자 동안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방법을 알아봅시다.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양발 번갈아 밟기가 되겠어요. 자, 오른발, 왼발 두 개를 다 책을 밟아주고 다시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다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밟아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6박자 동안 함께 해볼까요? 준비됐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번갈아 뛰기가 되겠어요. 번갈아 뛰기는 발을 동시에 움직여주는 가장 어려운 기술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자, 방법은 같습니다. 오른발과 왼발을 이렇게 사선으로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박자 때는 원래 제자리에 있던 발이 책을 밟아주면서 반대발은 다시 제자리로 오는 방법이 되겠어요. 둘은 점프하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뛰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16박자 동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네 가지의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가지의 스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에 맞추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스텝들을 연결해서 하나의 동작, 하나의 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신나는 음악과 함께 지금부터 같이 춤을 춰볼까요? 자, 가볍게 뒤꿈치를 들어주시면서 준비. 1번부터 하겠습니다. 2번! 박자 맞춰주시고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자, 이번 활동은 여러분들이 집 밖에 나가면 바로 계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계단을 이용해서 리듬감을 키울 수 있는 리듬 스텝 놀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계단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가장 밑에 있는 계단부터 사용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한쪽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손잡이에 한 손을 올리고 이 계단을 이용해서 리듬을 맞추어 가지고 춤을 추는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됐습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두 번씩 번갈아 가면서 찍기. 둘, 두 번째, 한 발씩 번갈아 가면서 찍기. 세 번째, 옆으로 가서 한 발 찍기. 네 번째, 바로 번갈아 가기. 다섯 번째, 한 칸 오르기. 두 칸 오르기. 두 칸 한꺼번에 오르기.
올라서 내리기. 1번, 2번, 3번, 4번, 5번, 5번, 7번, 8번. 자, 지금까지 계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체력도 기르고 리듬감도 키웠습니다. 그냥 간단히 보이고 흔히 볼 수 있는 계단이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머리를 쓴다면 이 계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멋진 춤꾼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GPS의 추미놀이쌤이었습니다. 안녕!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리듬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박자에 맞춰 다리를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수준을 고려하여 책의 숫자를 2권, 3권, 5권 등 점점 늘려보면서 해봅니다. 자신만의 새로운 동작을 창작하여 표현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단을 이용한 리듬 스텝 놀이 시 손잡이를 꼭 잡고 안전하게 리듬감을 키워봅시다. 이상 GPS 추미놀이쌤 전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